백오십이 층 가겠습니다. 도전에서 백이십삼 회. 자, 우리 카르마 오를리로 갑니다. 이건 방덱이라서 뭐 마덱이 아니라 카르마 오를리로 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담도 있고요. 앞쪽에 소희, 그 다음에 린까지 바피증에 어 뭐 약댐증, 치유하게 피증, 그리고 반각, 뭐 바, 마증 여러 가지 다 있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는 좀비이기 때문에 음 일단 이거 안 맞췄네요. 좀비이기 때문에 어 빠르게 또 제거하는 좀비를 어 턴감이라든지 아니면 입업 제거로 제거하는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. 가보자. 방풀, 방풀, 오. 자, 가보자. 백각은 약확증, 멜리는 공마증. 멜리가 여기서 빛을 보네. 어씨, 멜리 없는데. 와, 자, 데미지 엄청납니다. 역시나. 자, 벌써 다 끝났죠. 근데, 어, 뭐야. 자, 이, 이 덱의 가장 큰 단점 뭡니까? 네? 상태 이상이 없어요. 네, 상태 이상이 없는데요. 빨리빨리 넘어가면 돼요, 어차피. 음, 뭐 다 걸리겠습니까, 설마. 빨리빨리 넘어가고. 침묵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도 베인만 좀 조심하면 됩니다. 자, 요거는 가만히 있으면 제거 되겠죠. 어차피 쟤도 사 턴인데 좀 가만히 놔두면은 음, 제거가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다음 라운드는 일단은 소희, 소희 날개바람을 일단 잡을 준비를 하시고, 어, 일단 요거 가보자. 멜리오다스. 네, 멜리오다스지. 오늘 십이 세트 모았네. 많이 모았네. 상대 스킬 썼나? 자, 바로 가요. 이거 좀비들을 한 번에 잡는 게 포인트입니다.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게 아니라 한 번에 뭐 입업 제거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로. 야, 근데 잠시만요. 어, 자, 비담이 엄청나게 두드려 맞고 있는데요. 자, 우리 비담 버릴 준비하시고요. 안 되면 버립니다. 자, 베인도 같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놔둬요. 네, 자, 여기서 상대 섬광, 와, 우리 팀이죠? 예, 우리 팀이라고 할 수 있겠지. 개꿀 스킬. 바로 매날리기로 마무리 넘어갑니다. 자, 다음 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폭풍을 조금 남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, 네, 폭풍 턴감을 좀 남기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, 턴감 일단은 생각보다 많지 않네. 자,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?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바로 아끼지 말고 요거를 바로 쓰려고 했지만 평타를 두 번 허용하면서 요거로 갈게요. 평, 평, 요거. 네, 이렇게 가시면 되겠네.
음, 요렇게 하고 또 이제 실비아까지 또 평타를까지 쳤기 때문에 턴이 또 갔겠죠. 그러면 이제 바로 폭풍으로 바로 마무리할 수 있는, 네, 요런 환경이 되네. 네, 어렵지 않습니다. 음, 요런 식으로 계산된 모든 계산된 플레이. 우리 카르마 오롤리로 깹니다. 초하 도레메다. 무빙 밥 먹어라. 아, 이따 먹을게요. 예? 아, 팔십만 원 축하드립니다. 네.